오늘은 이 이십분의 칠 요 분수가 어떤 두 단위 분수의 합으로 표현될 수 있다라는 걸 보이려고 합니다. 어, 이집트 파피루스의 그 분수의 역사를 살펴보면 거기에는 삼분의 일을 제외한 모든 분수를 단위 분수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. 이십분의 칠을 어떤 단위 분수의 합으로 하려고 하는데 그 과정을 살펴보면 일단 이십분의 칠이 뭔가 이십분의 뭐 어떤 수 그리고 이십분의 어떤 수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됐을 거 아니에요. 이십이 좀 미우니까. 그러면 우리는 small a와 small b를 찾는 것이 중요한데 이 찾는 방법이 뭐냐. 첫 번째, 분모의 약수를 찾아보세요. 이유는 조금 이따 해볼게요. 분모의 약수는 이제 이십이니까 여기서는 이십의 약수를 찾아볼게요. 일, 이, 사, 오, 그다음 십, 이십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 있는 수 중에서 어, 두 번째는 분자의 합을 찾아보는 거예요. 분자의 합. 그럼 여기에서 분자의 합이 될 수 있는 칠이잖아요. 칠이 될 수 있는 것을 보니까 어, 이하고 오가 있네요. 이하고 오를 더하면 칠이 되니까. 그러면 요거를 각각 분자에 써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십분의 칠은 이십분의 이 더하기 이십분의 오 이렇게. 그럼 이십분의 칠이 맞죠? 그럼 여기서 약분이 되는 거예요. 약분을 하니까 여기는 십이 되고 약분을 하면, 어, 사가 되겠죠. 깔끔하게 보여야 되니까 일단 지울게요. 그래서 이건 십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십분의 칠이 어, 여기서 보면 이십분의 칠은 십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이라는 단위 분수가 됐죠. 어, 그렇다면 십이분의 십일은 어떨지 한번 다시 해볼까요? 첫 번째, 어, 십이분의 십일이 어떤 십이분의 뭐 A, 십이분의 B 또는 이거가 반드시 두 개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. 세 개도 될 수 있고 네 개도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세 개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일단 아까 했던 것처럼 두 번째 십이의 약수를 구해볼 거예요. 분모의 약수. 왜냐하면 어, 약수를 구해야지만 약분을 했을 때 분자가 일이 남겠죠. 그 원리 때문에 분모의 약수를 구하는 겁니다. 그렇다면 십이의 약수는 일, 이, 삼, 사, 삼, 사, 십이 됐으니까 이제 이하고 육, 그 다음 십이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에서 세 번째 분자 십일을, 그러니까 합이 십일이 되는 수, 합이 십일이 되는 수를 찾는 거예요. 그러면 합이 십일이 되는 수를 보니까 음, 일, 사, 육 이렇게 세, 아, 여기를 좀 깔끔하게 써볼게요. 일과 사와 육을 더하면 십일이 되겠네요. 그래서 어, 우리가 여기 십이분의 십일을 십이분의 일 더하기 십이분의 사 더하기 십이분의 육 이렇게 써주면 분자끼리의 합이 십일이 되니까 되겠죠. 그러면 요걸 약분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십이분의 일, 삼분의 일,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십이분의 십일이. 그래서 십이분의 십일도 역시 우리는 단위분수의 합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구나. 어, 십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.